안녕하세요. 온채널 교육센터 이은빈 강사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에 취소 요청 또는 반품 요청이 들어와서 완료 처리를 했을 때 최종적으로 구매자한테 언제 환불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스토어에서 판매를 진행하다 보면은 취소 요청 또는 반품 요청이 들어올 수 있죠. 그래서 취소 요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취소가 가능한 경우엔 취소 완료로 환불 처리해 줄 수가 있고, 불가능하면 거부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반품건 같은 경우에도 반품이 이제 모두 완료가 됐으면은 반품 완료 처리로 이제 최종적으로 환불이 진행이 가능한데요. 이제 취소 완료 또는 반품 완료를 누르고 나서 바로 구매자한테 환불이 진행되는 것은 아니고요. 구매자가 결제한 그 결제 수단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환불되는 소요일이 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판매자님들은 좀 알고 계셔야지 이제 고객한테 응대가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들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드 또는 계좌 간편 결제로 결제가 진행된 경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카드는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가 있는데, 이제 신용카드는 3에서 5영업일 이내에 카드 승인이 취소가 되고요. 체크카드는 2영업일 이내에 취소 그리고 환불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좌 간편결제 같은 경우에는 즉시 환불이 진행이 되는데요. 만약에 이제 결제를 할 때 이제 등록이 되어 있던 계좌가 삭제됐거나 변경됐거나 뭐 입금이 안 되는 계좌 같은 경우에는 환불 정산액이라는 걸로 적립이 되고 있어요. 환불 정산액이라는 것은 이제 네이버페이 쪽에서 이제 확인이 가능한데, 요거는 나중에 본인의 계좌로 다시 이제 출금 요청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까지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그냥 일반 신용카드 결제와 체크카드 결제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똑같아요. 카드 간편 결제를 진행했을 때랑 이제 동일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실시간 계좌이체 같은 경우에는 취소 완료일로부터 2, 3영업일 이내에 최초 결제했던 그 계좌로 입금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통장 입금 같은 경우에는 구매자 본인이 설정했던 환불 방법에 따라서 좀 상이하게 진행이 되는데, 만약 환불 정산액으로 환불을 받겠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산액으로 받게 되면은 취소 완료 즉시에 적립이 되니까 그거 나중에 뭐 출금 신청하시면 된다. 그리고 본인 계좌로 환불을 받겠다 했으면은 취소 완료일 다음 영업일에 환불 계좌로 입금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구매자가 어떻게 설정을 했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를 거니까 판매자는 안내만 제대로 해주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휴대폰 소액 결제로 진행했으면은 결제한 다음에 취소 시점이 당월에 취소를 하는지 아니면 다음 월에 취소가 진행됐는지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그래서 당월에 취소되게 되면은 이제 다음 달 요금에 청구되지 않도록 승인 취소가 가능한데, 만약에 2월에 취소가 됐다면은 환불 정산액으로 적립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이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이버페이 포인트는 취소 완료된 즉시 다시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재적립이 되고 있으니까 이제 바로 다음 주문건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구매자가 결제한 결제 수단에 따라서 이제 환불되는 환불 소요일을 함께 알아봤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